오늘 알아볼 타입은 이미지처럼 화끈한 플레이도 가능하면서 기능정지나 스피드 boosting, 거기에 전용 파티까지 있는 삼위일체 완벽한 타입인 바로 불꽃 타입이야. 잠깐! 혹시 듣고 싶은 이야기나 주제가 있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후에 댓글 남겨주면 컨텐츠 소재 떨어지거나 날먹하고 싶을 때 너희의 이야기까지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 먼저 불꽃 타입의 공격폭을 보면 풀, 얼음, 벌레, 강철을 찌르고 불꽃, 물, 바위, 드래곤에 막히는, 많이도 찌르면서 많이도 막히는 전형적인 high risk high return 타입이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 하지만 나는 시작부터 태클을 걸고 싶은 게 있는데 강철을 찌르는 게 너무 좋은 건 나도 인정해. 애초에 지금 게임에서 강철이랑 고스트 없는 파티 보는 게 하늘의 별 따기인 수준이고 그 와중에 강철도 복합 타입이 많아서 자기들 약점을 케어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들은 반감 데미지 오십억 번 넣을 동안 불꽃 타입은 한 배 데미지라도 넣을 수 있으니까 이건 상대적으로 다른 타입이 가질 수 없는 메리트라고 할 수 있거든. 강철을 찌르는 격투나 땅 타입의 경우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격투는 고스트에 흘려지고 땅은 비행에 흘려지기 때문에 강철을 무효 없이 온전히 때릴 수 있는 경우는 불꽃 타입이 유일하잖아. 거기에 정말 가끔씩 보이는 풀 타입을 찌르는 거 나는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 하지만 내가 논점을 두고 싶은 부분은 바로 얼음과 벌레 타입을 찌른다는 부분인데 사실 얼음 타입들은 종이 내구를 케어하기 위해서 기합에 띠를 주는 경우가 대부분인 데다가 벌레 타입은 배틀판에 세스코 출장 서비스 부르는 바람에 멸종당해버려서 얼음과 벌레를 찌르는 게 솔직히 다른 타입들을 찌르는 것보다 그다지 메리트가 크지 않다고 생각해. 하지만 그에 비해 반감은 바위가 메이저한가 싶기는 해도 나머지 세 타입은 무조건 메이저한 타입이 맞고 특히 드래곤 타입은 없는 파티를 보는 게 힘들 정도잖아. 하지만 불꽃 타입은 그런 드래곤을 만나면 도망쳐야 하나? 라고 생각하면 그건 또 아닌데 보통의 경우 드래곤 타입은 특수형보다 물리형이 많다는 걸 생각하면 대부분의 드래곤을 포함한 물리형 포켓몬들은 화상 한 방에 정상화시킬 수 있거든. 화상의 효과가 매 턴 데미지를 줌과 동시에 상대방이 쓰는 물리기술의 데미지를 절반으로 낮추는 건데 일단 불 기술들을 보면 은근히 화상에 걸릴 확률이 숨어있는 데다가 대놓고 화상을 거는 기술인 도깨비불도 있어서 생각보다 이 전략은 대전판에서 자주 보이잖아. 사실 이건 조사하면서 알게 된 재밌는 사실인데 내가 화상이 공격력을 반토막 내는 게 아니라 물리 데미지를 반토막 낸다고 표현했는데 바디프레스의 경우는 공격력이 아니라 방어력 비례 데미지를 주는 기술임에도 화상의 영향을 받아서 데미지가 감소하더라니까? 그럼 불꽃 타입의 방어 상성은 어떨까? 생각보다 훌륭해. 아니, 이건 어쩌면 영 점 칠 강철급일 수도 있어. 불꽃 타입은 물땅 바위에 찔리고 그 외에 여섯 가지 타입의 내성을 가진 타입인데 약점 쪽 물과 땅은 너무 메이저한 타입이기도 하고 바위가 메이저한가 싶긴 하지만 적어도 스텔스록은 메이저한 기술이잖아. 하지만 그에 따른 내구적인 리턴은 확실한 타입인데 불, 풀, 얼음, 벌레, 강철, 페어리에서 벌레 빼고는 배틀판에서 서브 웨폰으로 많이들 쓰는 기술 타입이기도 하고 벌레 타입은 하다못해 유턴이라도 가끔 보일 거 아냐? 그렇기 때문에 불꽃 타입은 메이저한 타입에 찔려지지만 그보다 더 많은 수의 반감을 가진 어찌 보면 방어적으로는 강철이랑 비빌 수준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반감 개수만 따지면 강철의 절반도 안 되는 수준이지만 앞에서 말한 화상 시너지 때문에 체감 내구가 의외로 높은 그런 타입이라고 할 수 있거든.
불꽃 타입의 장점은 여기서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는데 바로 쾌청과의 시너지 때문이야. 포켓몬에는 여러가지 날씨가 있고 그중 하나인 쾌청은 불꽃 타입의 데미지를 일 점 오 배로 올려줌과 동시에 물타입 데미지를 반으로 줄여줘서 쾌청만 깔려있다면 사실상 불꽃 타입은 약점이 하나 없는 거나 다름없는 수준이거든. 그래서 쾌청을 깔 수 있는 특성을 가진 코터스나 나인테일이 서포터로서의 가치가 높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그건 둘째치고 내가 불꽃 타입 이야기하면서 꼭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있어. 바로 쾌청 파티 대 비파티의 구도인데 사실 사람들이 쾌청 파티랑 비파티랑 싸우면 쾌청 딜 버프 받아봤자 어차피 물타입한테는 반감으로 들어가는데 비파티는 비 내리면 불 데미지를 이중 반감시키기도 하고 애초에 구도가 물타입 대 불타입이라서 무조건 비파티가 유리하지 않나? 라고 하는 거 있지? 근데 이거 나는 어느 정도는 동의해. 근데 여기서 하나만 물어볼게. 쾌청 파티는 죽어도 비파티를 이길 수 없을까? 날씨 파티라는 게 결국 누가 날씨를 가져가냐에 좌우되기도 하고 비파티는 물타입이 메인이지만 쾌청 파티는 불타입만 있는 게 아니잖아. 엽록소를 가진 풀타입도 있고 불꽃 타입들도 솔라빔이라던가 아니면 아싸리 쾌청 버프를 믿고 불기술을 누르는 등 나는 전혀 꿀리지 않는다고 생각하거든. 그리고 애초에 물타입이 비 내리면 데미지가 오르는 거? 이거 어차피 오버킬 아니야? 불타입한텐 그냥 쏴도 죽는데 비까지 내리면 파도타기 한 방에 뒤에 있는 포켓몬까지 싹 다 관장당하나? 아니잖아? 그렇기 때문에 나는 비파티가 유리하다? 이건 맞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봐야 오십오 대 사십오야. 이십 정도의 차이는 실력으로 충분히 메꿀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 불꽃 타입은 생각보다 아이템적으로도 시너지가 괜찮은 게 몇 가지 있는데 먼저 풍선이야. 독타입이 풍선 들고 있는 케이스는 많이 못 봤지만 불꽃 타입이 다른 타입과 만나서 땅 약점이 네 배로 치솟으면 그럴 땐 풍선을 쓰는 케이스가 많잖아. 그 대표적인 예시가 바로 히드런인데 지금이야 약간 침층이지만 준전설 메타만 가도 진짜 가끔씩 히드런이 풍선 들고 있는 걸 볼 수 있잖아. 그 다음은 바로 화염구슬인데 화염구슬이란 게 들고만 있어도 화상에 걸리는 아이템 성격상 이걸 왜 쓰지 싶은 demerit 덩어리 아이템이잖아. 하지만 불꽃 타입은 화상에 걸리지 않는다는 장점을 이용해서 이것을 활용할 수 있는데 내던지기라던가 혹은 트릭을 이용해서 이 아이템을 상대에게 넘겨준다면 일방적인 demerit를 상대에게 강요할 수 있거든. 그럼 불꽃 타입의 기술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 사실 불꽃 타입은 공격기로서 채용 메리트가 너무 높은 나머지 어떤 기술을 가져와도 채용 가치가 높다고 할 수 있는데 일단 보편적으로 많이 쓰는 공격기는 화염방사에 불꽃점리 그리고 불꽃펀치 정도가 있잖아. 여기서 나는 화염방사 화력에 만족 못한다 싶거나 드래곤 타입처럼 고점의 악마들이 채용하는 불대문자 그리고 높은 데미지에 대한 리스크를 반동 데미지로 케어하는 플레어 드라이브도 있고 더블 배틀에서 광역 화상을 걸 수도 있는 열풍과 그 남들 개패는 대가리한테 뺏긴 마폭시의 전용기인 매지컬 플레임도 불꽃 기술이잖아. 사실 이것 외에도 전용기 쪽으로 가면 입힌 데미지를 회복하는 원념의 칼이나 공격 시 일정 확률로 특공 일 랭크를 날로 먹게 해주는 불꽃춤도 있고 시전자의 체력에 비례한 데미지를 입히는 분화와 코터스들이 탈출팩 트리거 터뜨리려고 쓰는 오버히트 정도가 메이저한 기술이겠지?
그리고 니트로 차지. 내가 이거 진짜 좋아하는 기술이라서 따로 설명하고 싶었는데 그냥 딱 보면 약한 데미지에 스피드 일 랭크를 올려주는 기술이라서 이게 그 정도인가? 싶잖아? 하지만 니트로 차지의 진가는 몇 가지 더 있다고 생각하는데 가령 상대가 기합에 끼거나 아니면 옹골참인 게 확실한 경우에 어차피 두 대 쳐야 할 거 스피드 일 랭크라도 먹을까? 라는 마인드로 써도 충분히 맛있는 기술이고 이 기술을 채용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스피드에 줄 노력치를 다른 곳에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난 이 기술의 주가가 남들이 무시하는 것 이상으로 높다고 생각해. 그 다음은 불꽃 타입의 변화기야 라고 해봤자 볼 건 딱 두 개뿐인데 바로 도깨비불과 쾌청이야. 도깨비불은 아까 말했다시피 영구적으로 물리 데미지를 싹 다 절반으로 낮추는 기술인데 세상의 절반은 물리형, 절반은 특수형인 걸 생각하면 일단 이 기술 하나만 가지고도 절반을 엿먹일 수 있고 나머지 특수형 포켓몬들은 불리하면 아쉬운 거지만 유리하면 그냥 유리되면 대로 두들겨 패면 그만이니까 어찌 보면 가지고 있기만 해도 일 인분 하는 기술이라고 생각하거든. 그리고 쾌청인데 솔직히 나는 쾌청 같은 기술? 가뭄 특성도 있는데 굳이 이것까지 써야 할까? 라고 생각했는데 싱글은 그게 맞지만 더블 배틀에서는 아니라고 하더라. 상대가 비나 모래바람에 의존하는 날씨 파티일 경우 짓궂은 마음을 가진 포켓몬이 쾌청을 써서 아예 날씨를 도로 먹는 용도로 깡 채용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 있지. 오늘은 이렇게 불꽃 타입에 대해 알아봤어. 생각보다 불꽃 타입에 대한 기믹적 즐거움이 많아서 영상 길이가 길어졌는데 이 이상 말한다면 too much talker가 될 것 같아서 너희들이 헷갈려할 만한 불꽃 타입 기믹 하나만 짚어보고 마무리 지을까? 모종의 이유로 내 포켓몬이 얼음에 걸렸을 때 일부 불꽃 타입 기술을 사용하면 얼음이 풀리는 건 알지? 하지만 이게 모든 불꽃 기술이 얼음을 녹여주는 줄 아는 사람들이 가끔 있는데 내가 엉뚱한 기술 써서 얼음이 녹았으면 그건 그 기술이 녹여준 게 아니라 그냥 운이 좋았을 뿐이야. 뭐 어쨌던 너희들 생각은 어때? 불꽃 타입이 좋은 타입 같아? 아니면 구린 타입 같아? 너희 생각을 댓글로 남겨줬으면 좋겠고 다음은 컨셉은 평범하지만 절대 평범하지 않은 타입인 노멀 타입으로 돌아올게. 오케이 지지.